네, 이 드리퍼는 영진드리퍼 국산입니다. 네. 물줄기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진하게, 또 중간맛, 진한 맛, 연한 맛 다 추출이 가능합니다. 제가 지금까지 써본 드리퍼 중에서 최고의 드리퍼라고 자부합니다.
연하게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돼요?
물줄기를 굵게 써주면
음,
굉장히 안정적입니다. 물줄기 조절만으로 진하고 연하고 중간 맛들을 잘 연출이 가능합니다. 재밌는 사실이 물이 내려가는 게 보입니다. 굉장히 방울방울방울방울.
음,
이게 정말 아트입니다. 아트. 물이 두두두두두 내려가는 거. 하리오나 키드리퍼에서도 물이 내려가는 거 보이거든요. 근데 이거는 맨 마지막 꼭지점에서 물의 생성이 방울방울방울방울 생깁니다.
음.
물을 많이 이어주면 그 현상이 더 많이 나타납니다. 제가 제일 선호하는 드리퍼, 영진드리퍼.